이번 시간에는 돌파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파라고 하면은 크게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가 일정한 수평선이 있을 때 그 수평선을 돌파하는 것을 돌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을 보게 되면은 이런 일정한 수평선에서 주가가 계속 저항받고 밀리는 모습이 나오죠. 이런 일정한 수평선을 돌파할 때 이런 것을 돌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돌파 이후에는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일정한 하락 추세대 안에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할 때 이 하락 추세대를 돌파하는 것을 돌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SK바이오팜처럼 일정한 하락 추세대 안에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추세대 안에서 움직이죠. 이런 하락 추세대를 돌파를 했을 때 이것을 돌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이런 돌파 이후에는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릴 세 번째 돌파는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돌파냐면은 이런 상승 추세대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때 이 상승 추세대를 돌파하는 것도 역시 앞에 두 가지 경우와 마찬가지로 같은 돌파입니다. 일정한 수평선을 돌파하는 것도 돌파이고요. 일정한 하락 추세대를 돌파하는 것도 돌파입니다. 마찬가지로 일정한 상승 추세대를 돌파하는 것도 돌파라는 것이고요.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강한 돌파는 이 세 번째 돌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번째 돌파는 주가가 고점을 낮추면서 움직이는 추세였던 거고요. 이 첫 번째 돌파는 고점이 일정한 추세의 종목인 거고요. 이 마지막 세 번째는 고점이 높아지는 추세에서 돌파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가장 강한 추세 내에서의 돌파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종목들을 많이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씨메스라는 종목이 바로 세 번째 돌파입니다. 이런 일정한 상승 추세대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었죠. 이 상승 추세대 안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던 주식이 이 상승 추세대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추가 상승이 강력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강한 돌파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반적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이 조정을 받을 때는 일정한 박스권 안에서 기간 조정 형태로 조정을 받거나 또는 이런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대를 만들면서 조정이 나오거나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이 만들어지면서 조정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상승이 나온 종목이 가격이 올라가면서 조정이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같은 관점입니다. 상승 추세대를 만들면서 올라가던 종목이 이 상승 추세대를 돌파한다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돌파라는 것이고요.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하게 되면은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CMS를 38,500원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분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장 막판에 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매수하자마자 12%의 상승 구간이 바로 나왔고요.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강한 돌파이기 때문이고요. 같은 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종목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YG 엔터테인먼트를 보게 되면은 일정한 상승 추세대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승 추세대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장중에 이 강한 흐름을 보고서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장중에도 올라가지만 이후에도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고요. 이 PSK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일정한 상승 추세대를 만들면서 움직이던 종목이 이 상승 추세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장중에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당일에도 수익날 가능성이 높고요. 이후에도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을 놓치셨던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디어 내일부터 2025년도 장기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